재밌었고요. <laughs> 펭귄 게임 재밌었습니다. 패치였다고요? 아, 지금 개발자님 계세요? <laughs> 선생님 여기 어떻게 나가요? 그게 거기는 뭐 나갈 수 있는 물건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만든 사람이 모르면 어떻게 해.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게임 더 펭귄 게임. 자, 무슨 게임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드디어 내가 모든 준비를 마쳤구나.
어, 우리말 하는데?
이제 우리의 때가 왔다. 인간들의 도시로 가라. 그들의 에어컨을 훔치고 실외기는 그들의 도시에 남겨두어라. 그리하여 우리는 복수를 이루고 살아남을 것이다. 전설의 펭귄 영웅이 쓰던 쇠몽둥이를 가져가거라. 인간의 도시에서 도움이 될 게다.
오케이. 어, 백 달러. 이거 뭐야 이거? 터보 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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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멈춰! 마법사 펭귄. 순간이동 시키거나 상처를 치료해줄 수 있다. 얜 뭐야? 농구공이야. 이십 점을 넘기면 에어컨을 상품으로 준다.
Nope. Nope.
음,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들어가는 거야? 야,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아 애초에? 성공인가요? 오케이, 에어컨 good. <laughs> 이건 뭐야? 얼음덩이를 잘 나오게 한 덩이당 오십 달러 주지. 오. 또 하나당 오십 원이면 굉장히 괜찮은 거 아니야? 오, 천칠백오십 원. 이건 뭐야? 삼검류 펭귄이다. 소드 마스터. 십만 달러만 주면 나의 오일을 다 자네에게 전수해주지. 십만 달러? 골든 펭귄? 쇼핑을 하는 거야? 음, 바다 대마초? 아, 해초? 아, 해초. <laughs> 아, 여기다 에어컨을 놓는 거야? 인간들의 도시에 가볼까? 인간들의 도시. 어, 인간들의 도시가 보인다. 어, 이거 뭐야? 총을 들고 있어. 갱스터 보스. 사람 한 명을 찾-, 찾아와라. 성공하면 돈과 총을 주겠다. 파란색 머리를 잡아와라. 상점 주인. 구급 키트 오백, 기어 천 달러, 로프 삼천 달러. 돈을 좀 많이 벌 수 없을까? 이, 이 헬기는 뭐야? 투기장 주인. 원하는 투사에게 돈을 걸어라. 경기 결과를 맞추면 큰 돈을 벌 수 있어. 파란 팀 투사. 아, 헬리콥터가 투사야? 일단 이백 원을 걸어보자. 어, 뭐야?
졌는데? 도끼맨 파이터. 도끼맨을 몰빵하자. 아, 도끼맨이 당연히 이기겠지. 무기를 들었잖아 일단. 공속이 너무 느린데? 나 빈털털이 됐어. 사기 도박 아니야 이거? 아, 이게 보니까 헬기가 공속이 느려가지고 총든 애가 이겨. 야, 누가 이기는지만 알면 돈 버는 건 쉬워. 아, 이건 누가 더 세지? 이거는 일단 승패를 봐야겠다. 빨간 팀에 백 원 걸어보자. 아니 몰라, 이게 싸워보기 전엔 모르는 거야. 자, 브레스. 아, 입에서 불을 뿜쳐. 그래도 총이 이길 것 같은데? 야, 버그 아니야 이거? 어, 총제비가 이겼다. 나 돈이 없어졌어. 나 백 원밖에 안 걸었는데? 백 원밖에 안 걸었는데 돈이 사라졌지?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뭐, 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로보트다.
I am a cyber warrior.
아, 사이버 워리어.
I kill you. Cyber warrior number one.
어떻게 때려야지? 야, 프랍이 있는 거 같아. 야, 아레나로 가서 돈이나 만들자. 세이브를 해가지고. 나 돈이 또 사라졌지? 아, 세이브하니까 돈이 삭제됐다고? <laughs> 음, 이 녀석이군. 어이, 펭귄이다. 얘를 어떻게 데려오는데? 로프로 포박해야 되나? 그런 거 아니야? 돈을 벌어야겠어. 일단은 이거 남 빨간색이 이긴다. 님들 뭐함? 대수준이 낮군. 식은 죽먹. 당신은 파쿠르 달인? 잘 봐둬라 신입. 이게 파쿠르다. 절로 가는 건가? 넌 뭐야? 뭔데?
응? 이번 대회 우승자야? 십오만 달러. 헉! 최고야. 나 십오만 달러. 최고인데 움직일 수가 없어. 잠깐만. 잠깐, 움직일 수가 움직일 수가 움직일 수가 없는데? 재밌었고요. <laughs> 펭귄 게임 재밌었습니다. 아, 보람차. 세이브할 때마다 돈이 사라지거나 뭐 진행이 불가능한 뭐 그런 버그가 아니었다면 제가 좀 더 해봤을 텐데 방금 거는 좀 못 참겠네요. 패치했다고요? 그새 패치했다고? <laughs> 아, 지금 개발자님 계세요? <laughs> 혹시 개발자님이 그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엔딩 있나요? <laughs> 인간 마을로? 뭐 인간 도시 안 가짐? 이거 고쳐주세요 개발자님. 이거 마법사 펭귄 고장났어요. 그래, 검술 배우자. 얼마지? 십만? 아, 음악이. 아, 이거 파란 머리 어떻게 잡아요? 이거 밧줄 샀는데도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 이거? 여긴 뭐지? 이 여우는 뭐야? 저격총이 고장났어요. 부품 다섯 개 정도면 고쳐서 쓰실 수 있을 것 같군요. 설마 기어를 말하는 건가? Super Fast Dancing Penguin Club. 이거 춤추는 키 뭐였더라? 아, V. 뮤지션 펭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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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킹작권인가요 제작자님? 저격의 시간이다. 어이 뭐야? 아, 이게 줌이 안 되는데요 선생님? 아, 경, 경찰 여우야? 아, 얘네들이 와서 쟤네 잡아가는 거야? 뭐야, 나 갇힌 거야 지금? 여우인가? 어 뭐야, 이거 안 올라가죠 이거. 계단이 안 올라가죠. 계단이 안 올라가죠 진짜. 이건 뭐야? 장난감 차 조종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아이씨, 개쓰레기 쓰레기 같은 게임. 쓰레기 게임아. 내가 탈출한다 여기. 개쓰레기 게임아. 응? 뭐야? 어?
파란 머리 잡아오는 퀘스트 패치했다고요? <laughs> 널 잡으러 왔다, 빚쟁이. 녀석에게 잡히면 난 살해당할 거야. 의뢰를 완수할 뿐이야. 잡아왔습니다. 좋아, 보수는 책상 위에서 가져가도록. 만원. 총이다. 그 뭐야, 총이 없... 박혀있는데 내 몸에? 총알이 얼마나 있어야 건담을 잡을 수 있을까?
I am a cyber warrior.
자막이 가리잖아.
Cyber warrior number one. Cyber warrior. Cyber warrior number one. I am a loser. I am a loser.
I'm a loser. <laughs> 에어컨 몇 개 모아야지? 이십 개 모아야 엔딩인가? 이거 뭐야?
Coming into the desert. I can't give you an air conditioner. I am the Sphinx, the god of the desert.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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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보스인가? 딜이 안 바뀌는 것 같은데? 뭐야, 나 왜 화면 밖으로 나갔어? 아, 카메라 감독님! 나 이상해! <laughs> 재밌었고요. 솔직히 이, 이 정도면 전 할 만큼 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사이버 워리어 잡은 걸 엔딩으로 합시다, 우리 그냥. I'm Cyber Warrior.
I am a cyber warrior.
나름 트레일러 같은 것도 있는데?
Take the iron rod used by the legendary penguin hero. It'll help you in the human city.
아, 이 차를 탈 수 있는 거였구나. <laughs> 이건 뭐야? 아, 나 저 세키로 펭귄 좀 궁금한데? 저 다크소울 펭귄 어디 가야지 만남?
Go to the city of humans.
뭐 에어컨 삼십 개 모아야 된다거나 뭐 그런 거 있나?
김도님 저희 똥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드마스터한테 말 걸고 사기꾼이라고 하면 보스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선생님, 엔딩 있나 이 게임? 엔딩 어떻게 봄? <laughs> 하지만 걱정 말게. 십만 달러를 다시 주면 재교육을 시켜주겠네. 야, 이 사기꾼아.
너무 아쉽다.
오, 감히 내게 도전하다니 정말 재미있군. <laughs> 이 펭귄 쌍검술의 창시자 펭진님의 진정한 실력을 똑똑히 보아라. 오, 미친. 검성이다 이거. 뭐야, 저 뭐, 뭐야, 비트야 저거? 뭐지? 오! 오! 미친. 길이 바뀌긴 하는데.
더 많은 총알이 필요해. 아! 그래, 선생님 이거 어떻게 깨요?
저 스핑크스는 저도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읒시옷. 엔딩은 에어컨 모으시면 나옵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체 뭐가 감사한 건데 지금?
해쳤다! 이런 건방진 녀석. 응? 이겼는데? 저 이겼는데? 아무튼 내가 이겼어! 또 탱지도 이렇게 이겨봤고, 네.
개발자가 게임비보다
선생님 이거 혹시 엔딩 보는 치트키 없을까요? 그냥 엔딩 보게 해주세요. 저건 뭐지? 이 구멍은 뭘까? 어? 그 선생님 혹시 이 개발, 이 계단은 의도된 건가요 이거? 환각 현상을 일으키고 있는 양초다. 불을 끄겠습니까? 네. 양초에 불을 껐다. 그럼 이제 계단을 올라갈 수 있나? 오! 아, 퍼즐이었구나 애초에. 음. 아니 난 또 버그인 줄 알았네. 아, 또 이걸. 선생님 여기 어떻게 나가요? 그게 거기는 뭐 나갈 수 있는 물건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니 개발자님이 가...
뭐뭐 하지 않으면 나가지 못하는 방.
그게 긴가민가 하면 어, 어떻게 해요? 이거 빨리 그 개, 개발 수첩 같은 거 없어요? 아, 만든 사람이 모르면 어떻게 해? 아, 세 명이 같이 만든 거라. 아, 두 명, 나머지 두 명, 아, 그분이 아셔요? 그 혹시 엔딩 작업 오래 걸리면 저는 이제 유적으로 가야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아, 엔딩 치트 버튼을 만들었는데, 아, 버그가 생겼다고. 아, 아 이거, 아, 아 어쩔 수 없죠. <laughs> 오! 아, 마을에 눈이 오고 있구나. 아, 에어컨 삼십 개를 모아서 마을이 시원하게 이제 눈이 오게 됐다. 마을은 예전처럼 덥지 않겠지. 네가 우리 모두를 구했다. 수고했다. 그리고 네가 정말로 자랑스럽구나. 이렇게 땡컨 마을이 시원하게 됐다는 엔딩이었습니다. 우! 펭귄 마을 이렇게 눈으로 시원하게 앞으로도 좋은 게임 기대하겠습니다.
이거 설국열차 도입.
난 세상의 밖으로 나간다. 저 세상의 바, 밖으로 나가는 틈새. 후! 들어간다. 쫙! 안녕!